유나이티드제약
유나이티드 제약이고 매수가랑 비중이요?
55,100원에 30%요. 21년도에 샀거든요.
55,100원에
예.
30%요?
네네.
추가 매수할 자금이 있으세요, 일단은?
네네.
야, 근데 이거 추가 매수하기가
예.
비중이 30%라서 조금은 부담은 돼요. 약간 이제 이게 승부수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승부수.
네네.
승부수를 건다. 승부수를 우리가 한번 질러본다 하면은 무조건 이긴다는 겁니까? 아니면 승패가 좌우되는 마지막 최후의 수단 같은 느낌입니까?
최후의 수단 아닐까요?
뭐 전자보단 후자 쪽에 가깝죠, 그죠? 그러니까 이걸 지금 승부수를 던져가지고 추가 매수를 한다 해갖고 수익이 난다는 보장은 사실은 없는데, 추가 매수 안 하면 탈출할 보장도 거의 없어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추가 매수를 어쩔 수 없이 <laughs> 시청자님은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예.
만약에 시청자님 비중이 이게 만약에 한 10% 정도였으면 제가 승부수 던지자 이런 말 안 해요. 근데 30% 비중이면 내 투자 자산의 거의 60% 이상 이제 여기 유나이티드 제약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마음이 조금 어떨까요? 굉장히 조금 이제 후덜덜덜 하겠죠. 약간 승부수가 그래요. 승부수가. 그래서 지금은 어쩔 수 없는 결단을 내리셔야 될 때다.
네.
근데 이게 제 자산이면은 저는 그냥 과감하게 질러버릴 수도 있겠지만 제가 실력도 있고 차트도 볼 줄 알고 대응도 할 줄 아니까 저라면 그냥 자리를 보고 지금 자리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추가 매수를 바로 진행을 해버릴 것 같아요.
아,
근데 시청자님은 오늘 추가 매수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저랑 연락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안 될 것 같고 시청자님이 스스로 이 종목을 판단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잘 판단을 못하죠.
잘 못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들고 가는 내도록 힘들 수밖에 없어서 제가 선뜻 이거를 추가 매수를 좀 과감하게 하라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워요.
네네. 네.
그래서 이거는 뭐의 문제냐면 시청자님의 실력의 문제입니다. 실력이 있다면은 제가 그냥 여기서 추가 매수 하라고 할 거고, 만약에 실력이 없다 하더라도 제가 옆에서 뭔가 뭐 보필을 해드린다거나 옆에서 조언을 계속 해드릴 수 있는, 지속적으로 좀 해드릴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아무 상관없이 더 사도 돼요.
네.
하지만 이거 지금 시청자님 사고 난 다음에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은 만약에 지금 추가 매수 한다고 한다면 시청자님 매수하신 금액만큼 하셔야 되니까 비중이 60%까지 늘어나야 돼요.
예, 그러면은 수익을 좀 보고 나올 수 있을까요?
아니, <laughs> 또 성격 나오게 하시네요. 방금 제가 설명했잖아요.
네.
승부수를 던진다면 무조건 이긴다는 뜻입니까?
아니요.
그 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수익을 내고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선뜻 그렇게 말씀드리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네네.
그렇게 해서 될 것 같으면 무조건 사세요! 이러고 말면 되지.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왜냐하면 비중이 많아질 건데 많아진 대신에 손실은 좀 줄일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수익이 날지는 가봐야 할 거 아닙니까?
네.
그쵸.
그러니까 나라면 제가 이 종목을 갖고 있다면 과감하게 들어가서 약간의 반등에도 비중을 줄여가 나온 다음에 수익을 내고 나오게끔 자꾸 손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하면서. 근데 시청자님은 가만히 사가지고 그래 멘토님대로 했는데 이제 기다리면 수익 납니까?
아,
이래버리면은 답이 안 나오는 이야기가 돼버려요.
아, 네네.
그러니까 대응이 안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서두에 깔아드린 거죠. 이해가 되세요, 이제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수익을 내기 위해서 또는 손실을 없애기 위해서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약간 승부수를 걸어봐야 될 것 같은데 수익 납니까? 이런 식으로 물어보니까 힘이 확 빠지네요.
아, 네.
갑자기 상담이 하기 싫어져요. <laughs> 이게 지금 너무 힘들게 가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시청자님이 이건 집중을 좀 많이 하셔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추가 매수를 지금 여기서 만약에 2만 원대 여기 추가 매수를 하시게 되면 60%까지 비중이 늘어나게 될 텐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실이 나도 60%만큼의 손실이 나겠죠.
네. 네네. 음,
30% 산 거에 10%랑 60% 산 거에 10%랑은 금액이 다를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손실 금액이 더 커질 건데 그거 감당할 수 있느냐의 문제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지금 제가 설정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네.
이거는. 그래서 비중이 30%인데 만약 감당 가능하시고 내가 대응 가능하실 것 같으면 추가 매수하는 게 낫습니다.
네.
그리고 확률상으로 봤을 땐 추가 매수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고 회사가 그래도 돈은 벌고 있고 제약 바이오 쪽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라든가 이번 정부에서도 제약 바이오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올해가 아니더라도 내년쯤에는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여져요. 그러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했을 때 시청자의 본전까지 지금 5만 5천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
네. 아,
저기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고 봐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올라오게 되었을 때 한 3만 원이든 4만 원이든 2만 5천 원이든 3만 원 어쨌든 뭐 2만 5천 원부터 해서 4만 5천 원 여기 사이쯤까지 올라온다고 친다면은 우리 매수가를 어떻게든 낮춰놔야 본전을 찾든 수익을 노려보든 뭐라도 할 수 있단 말이죠.
네. 아, 네네.
근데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비중이 많아서 비중을 늘리는 건 누구가 감당해야 되는 문제라고요?
제가요.
맞아요. 저는 아무 상관없거든요. 근데 시청자님이 감당해야 되는 문제다 보니까 추가 매수를 하시려거들랑 지금 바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네.
근데 문제는 뭐가 가능해야 된다고요?
아, 네.
감당, 따라해보세요. 감당.
감당.
감당이 가능해야 돼요. 비중이 60%까지 늘면요. 이거 진짜 마음이 무거워지고 인생 진짜 완전 망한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 추가 매수가 가능하다.
네.
근데 만약에 하실 거면은 좀 더 싸게 사도 되니까 2만 원까지 내려갔을 때 사도 되니까 분할로 추가 매수를 해서 60%까지 비중을 늘려버리셔야 탈출이 조금 가능해질 수 있는 승부수가 되는 거고요.
아,
그렇게 늘려놨을 때 올라갈 때 한 3만 5천에서 4만 원까지만 가더라도 본전 또는 수익까지 챙겨서 나올 수 있게 됩니다.
네네.
대신에 그 가져가는 과정이 매우 험난할 거기 때문에 그 감당이 되신다면 하시고 감당이 안 되신다면은 대신에 반대로 추가 매수 안 하실 거면 3만 5천 원 내지 4만 원까지 올라올 때 잘라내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네. 네.
손실률은 아마도 20, 30% 손실이 발생된 자리에서 잘라야 될 겁니다.
아, 예.
그러니까 20, 30% 손실 보고 자를 건지 아니면 가져가는 게 매우 힘들 수 있지만 비중을 늘려가지고 한번 승부수 도전 한번 해볼 건지를 오늘 잘 선택을 하시면 돼요. 오늘 말고라도 이번 주 또는 이번 달 중으로만 잘 생각하셔가지고 결단을 내리세요.
네네.
그렇게 하신 다음에 결단 내리고 다시 한번 전화 주셔가지고 아 그냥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아니면 추가 매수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저랑 상담이 좀 더 원활하게 흘러갈 수 있겠죠.
네네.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